사랑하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광훈 강도사입니다. 우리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살펴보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누가복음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7장 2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방인인 백부장이 주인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백부장은 아픔 중에 있는 자신의 종을 고치고 치료하기 위하여 예수님께 부탁하고 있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백부장이 예수님께 찾아가지 못하고 이 백부장이 유대인 장로들에게 부탁하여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종을 고쳐달라 그렇게 대신 부탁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백부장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백부장에서 어떠한 것을 배워야 하는지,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런 백부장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백부장이 유대인 장로들에게 대신해서 부탁을 하는데, 그리하여 이 유대인 장로들이 예수님께 가서 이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세요 하고 부탁을 합니다. 그때 이 백부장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요, 우리 5절 말씀입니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니, 이렇게 예수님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이방인 백부장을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요, 먼저 그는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백부장은 자신이 나라가 아닌, 자신의 고향이 아닌 이방 나라인 이 유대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이 유대민족을 사랑하는 이유는요, 그가 지금 머물고 있는 땅이기 때문이에요. 그가 지금 살고 있고 그가 지금 자신의 생활 터전으로 지내고 있는 곳이 유대민족이기 때문에 그는 자신이 살고 있는 이 유대민족을 사랑하고 있던 귀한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2장에서 이 백부장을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요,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백부장은 자신의 종을 사랑하고 있는 귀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시대의 배경을 생각해보면 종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매우 특별한 그런 인물이었거든요. 그 당시의 종들은 동등한 존재로서 이렇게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도구로서, 그냥 하나의 물건으로서 여겨졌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자신의 종이 아프거나 병이 나면 우리가 물건이 고장나거나 부품이 고장나면 그냥 새 것으로 교체하고 갈아 끼우듯이 종들이 아프거나 종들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종을 버리고 새로운 종을 다시금 사는 것, 그게 이 시대의 문화였는데, 이러한 문화 속에서도 그는 그 자신의 종으로 여겨지는 자신과 당시의 이 신분을 비교했을 때 정말 하찮게 여겨졌던 자신의 종조차도 그는 사랑하고 인격적으로 동등한 존재로 여겼던 귀한 인물이라는 것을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백부장은요, 자신의 이웃들에게 또 자신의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던 귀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이웃인 유대인 이 장로들에게는요, 민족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칭찬을 받았고요. 또한 오늘 누가는 그의 종조차도 사랑하는 정말 귀한 사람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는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백부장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주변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알고 심지어 자신이 머물고 있는 그 나라도 그 민족도 사랑할 줄 아는 정말 귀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훌륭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이 백부장과 같은 삶을 살고 있나요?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소개할 때, 야, 저 사람은 정말 우리 회사를 사랑하는 사람이야. 야, 저 사람은 정말 자기 부하를 사랑하는 사람이야. 자기 동료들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계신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런 백부장과 같은 이런 모습이 우리 속에서도 나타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오늘 말씀입니다. 또한 이 백부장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예수님께서 그의 종을 고쳐주겠다 말씀하시니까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8절 말씀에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무슨 고백입니까? 예수님, 저는 예수님의 종입니다. 내 종들도 내 말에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가고 행하라 하면 행하는데 나조차도 예수님의 종이니까, 내가 예수님의 종이니까 예수님 말씀만 하십시오. 그 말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훌륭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우리 주변 이웃들은요, 동등하게 평등하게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고요, 위로 하나님으로는요 순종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이러한 믿음의 신앙을 보여주고 있는 사람이 이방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을 칭찬하시면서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는 이 백부장을 심히 칭찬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러한 사람은 나는 보지 못했다. 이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이 백부장과 같이 우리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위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먼저 오늘 하루부터 우리가 우리에게 도움이 되고 득이 되고 나에게 필요한 사람들만을 우리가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나보다 아래 사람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내가 봤을 때 그 사람이 나보다 못한다고 여겨질지라도 우리가 동등한 사람으로서 존중해주고 또 나아가서 사랑해주고 그들을 섬겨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과 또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나라가, 때로는 정치가 불합리하게 여겨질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나라를 위해, 우리가 속한 민족을 위해 우리가 그 민족을 사랑하며 충성하며 그렇게 이 나라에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끝으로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는 예수님의 종이니 말씀만 하시면 내가 그렇게 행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그 고백처럼 우리 또한 우리 이웃들을 사랑하면 이제 하나님께는 순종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이 어떠한 말씀이든지 하라면 하고 오라면 오는 그런 귀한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은혜샘교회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기도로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백부장의 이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 이웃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이 나라가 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때로는 이 나라가 미울 때도 있겠지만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의 주어진 자리에서 우리 나라를 위해 충성되이 헌신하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도록 오늘은 우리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 나라를 이끌고 있는 많은 지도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우리 오한옥 권사님과 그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